오늘은 개미동생과 함께 밀양에 내려왔습니다. 밀양에 내려오니까 이모께서 고등어를 이렇게 굽고 계셨네요. 일단 점심을 먹고 어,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을 먹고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평탄 작업도 하고 어, 다 정리를 할 건데요. 밀양에서 보시는 것처럼 산세가 수려하고 이 뒤에는 얼음골이라고 해가지고 어, 관광지인데 오늘은 밀양에서 개미동생과 함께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깨끗해져 가고 있는데요. 정리 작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크레인 작업을 할 건데요. 아, 걸리적거리는 나무들, 뭐 오래된 무화과들도 다 뽑아버리고 있습니다. 이곳에 평탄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 작업이 완료되고 지금부터는 평탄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어, 이 앞에는 지금 계곡이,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곳에 데크를 놓을 예정입니다. 항아리 있는 부분에 데크를 놔가지고 이쁘게 이곳을 꾸밀 예정입니다. 이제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엄청 불필요한 자재부터 나무까지 어, 정리가 안 돼 가지고 지저분했었는데 깨끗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평탄 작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음, 공기가 엄청 좋습니다. 마무리 작업을 하고 어, 대전으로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계곡물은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이 남천을 캐는 작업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작업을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으로. 블루베리를 이 냇가 쪽으로, 계곡 쪽으로 옮기고 나무를 캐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옆에 남천을 다 캐고 옮겨 심었습니다. 산으로 이동하는 입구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는데, 아, 기존에 있던 야생화들이 저희 농장에서 이사왔던 야생화들이 이렇게 자라나 가지고 지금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할 겁니다. 아, 엄청 많이 <laughs> 보기가 많이 번졌는데, 아, 이곳에 있는 야생화들도 지금 엄청 많이 있는데 번식을 못 시켜서 그대로 있습니다. 다음에는 내려왔을 때, 다음에 내려왔을 때는 이곳을 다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